포천경찰서는 좀 어때요? 안에, 안에 분위기가?
인구가 지금 십사만 조금 넘는데요.
네네.
이급지 경찰서로 분류가 되고 있어요.
이급지?
문제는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 관할이 너무 넓다 보니까요.
아, 그렇지.
서울에 일 점 사오 배인데 서울 면적에.
아, 엄청 크네요, 포천시가.
서울 안에 경찰서가 삼십일 개소인가요?
삼십일 개.
그런데 그게 지금 포천 안에 있다고 생각하시면은.
그렇지. 이제 지역 특성이 이게 뜨문뜨문 집단이 돼 있잖아.
네.
아, 그치.
그러니까 이 참 수사하기가 힘들어.
그래서 저 처음 와서 그랬을 적에는 이제 강력 사건 중에서 이제 자꾸 이제 유기 장소가 되는 거예요, 이게. 자꾸 도시에서 자꾸 와가지고 범죄 저지르고 여기서 버리고. 아, 그러면 저희는 아주 그냥.
그래갖고 경찰청에 경기청 직원들하고 서울청 직원들하고 회의 들어오잖아?
네. 네.
둘이 맨날 싸워. 야, 이 새끼 니네 막 맨날 사건 나가면 막 우리, 우리 관할에다가 묻어놓고 가고 이 새끼야, 어?
아, 그러면은 사실은 이게 범죄자 나- 나쁜 놈들 때문에 싸우는 건데 처리하는 형사님들끼리 싸우는 거구나.
다툼의 여지는 있는데요. 물론 뭐 다 가름바가 잘 타져요, 결국.